콩다래끼는 이제 염증보다는 피지선에 기름이 엉겨 있는 상태. 우리가 안검염 위에 상안검, 하안검이라고 그러는데 상안검, 하안검에 이 피지선에 이상이 온 것을, 염증이 생긴 것을 안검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눈꺼풀 여드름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얼굴에 여드름이 생기게 되면 피지선에 뾰루지가 생기면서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여드름이 찹니다. 농이 생깁니다. 이게 짜내도 안에 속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에만 이렇게 볼록 나온 게 아니라 못처럼 못이 이렇게 속이 쏙 들어가 있듯이 겉에 이렇게 겉에만 이렇게 짜낸다고 여드름이 낫는 게 아닙니다. 속에까지 쏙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눈에 있는 다래끼나 콩다래끼 이런 것도 겉에만 짜낸다고 이렇게 짜낸다고 되는 게 아니고 속에 심이 박혀 있기 때문에 다시 재발하고 재발하고 합니다. 근데 콩다래끼는 염증이 아니고 기름샘의 분비가 안 되면서 기름이 떡이 져 있는 상태, 떡처럼 콩처럼 커져 있는 상태. 그래서 따뜻한 찜질을 해줘야 됩니다. 눈다래끼에는 차가운 찜질이 좋나요? 안 됩니다. 차가우면 피지선이 기름이 분비가 잘 안 됩니다. 피지선에서 기름샘에서 기름이 잘 나오게 하려면 기름샘이 따뜻해야지 확장이 됩니다. 확장이 돼야지 꽉 막혀있던 기름샘이 기름이 잘 분비되게 됩니다. 그래서 꼭 따뜻한 찜질을 해주고 또 따뜻한 물을 먹고, 위장 기능이 약하고 피곤하고 잠 못 자면 콩다래끼가 더 심해지니까 항상 아플 때는 잠자는 시간을 늘리고 음식은 80% 소식하고 휴식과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몸이 아플 때, 염증성으로 인해서 막 쑤시고 아플 때 외에는 몸이 약하고 춥고 떨리고 또 콩다래끼 같이 기름샘이 막혀서 분비가 잘 안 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따뜻한 물 항상 따뜻하게 하는 거, 또 일찍 자는 거, 또 음식물을 아플 때 많이 먹게 되면 담적이라는 찌꺼기, 소화가 안 된 찌꺼기가 더 생기니까 아프면 한 20% 소식. 평상시에도 간헐적 소식하는데 아플 때는 특히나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아픈 쪽으로 피가 몰리지 않고 위장 쪽으로 피가 몰리고 또 찌꺼기들이 또 혈관 내에 쌓이면서 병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플 때는 소식하고 잠자는 시간을 늘리고, 아프면 염증성 질환이 아닌 한 따뜻하게, 따뜻한 물 자주 먹는 거, 따뜻하게 해주는 거, 내 몸에 체온을 올리는 거. 체온을 올린다는 얘기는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겁니다. 찬바람을 쐬거나 찬물을 먹거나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 혈관이 수축되면서 혈액순환이 더 안 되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